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거지 낼킷입니다. 아, 이 액괴는 어떤 부자가 쓰레기통에 버리길래 바로 주워왔어요. 예쁜 혼합액괴네요. 네, 가난해요. 그래도 곧 있으면 아빠 사업이 성공할 거예요. 지금은 연구 중이라. <laughs> 네네? 한해 한해님, 말이 너무 심한데요? 쳇, 거진 척해서 무시하는 사람 복수하려 했는데 나빠. 안녕, 우리 밥 먹잖아. 까먹었냐? 한해 한해님이 그래서 벌을 내릴까 하는데. 집사, 한해 한해 유튜브 못하게 하고 영구정지해라. 게임도 깔지 못하게 해. 그리고 부모님께 연락해서 용돈 필요 없다고 전해주고, 그리고 학교에 연락해서 교육 잘 시켜달라고도 하고. 네, 아가씨. 오이부자 고마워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꺼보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.